바로 쓰고 달리면 됩니다. 아이템 루팅도 자동으로 되니까 마우스 좌클릭이 지금 헬퍼라, 그죠? 편하게 금화도 파밍을 하면서 아이템도 파밍을 할 수 있고요. 음, 치킨 드시고 오셨어요, 표님. 음, 잘하셨습니다. 이런 날은 치킨 먹어줘야지. 그죠? 죽는 거 싫으시면은 금박열이띠 차면은 이제는 안 죽어요. 강인함이 엄청나게 뻥튀기가 되기 때문에 금화를 조금만 먹어줘도 안 죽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융해가 나올래나? 지금 강인함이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 상태라 음. 융해 나왔죠? 안 죽죠? 강인함이 이만큼 올라갔어요. 저희 얼마야? 수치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억, 천억. <laughs> 강인함 수치 보이세요? 미쳐 날뛴다. 천사백억입니다. 강인함이. 이게 훨씬 더 편하겠다. 신경을 안 써도 되니까, 그죠? 금화를 조금만 먹어도 강인함이 금방금방 뻥튀기가 되죠. 일십, 백, 십만, 천만억, 십억, 천억, 오천이백억까지 올라갑니다. 지금 강인함이. 이거 문 부실 때는 문 머리 위에다가 학자를 소환하시면 부서집니다.
네, 갬블 할 때도 헬퍼로 하고 있습니다. 안 죽죠? 이것도 안 죽을 것 같아요. 그냥 안 죽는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속적으로 계속 골드만 먹어주면 절대 죽지 않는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보스 왜 안 나오지? 슬슬 나올 때 된 것 같은데, 그죠? 오케이. 오케이. 마무리. 크딜님 이십이 시즌 중에 딱 두 가지만 선택하려면 어떤 직업을 하시나요? 저는 악사하고 강령술사 할 것 같습니다. 음, 스킬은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고, 카나이암은 이렇게 메사슈미트, 라제스, 탐욕, 레일레나 어둠고리. 아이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올 그대로 맞춰주시는 겁니다. 학자 세팅이라서 악몽학자, 꿈의 유산, 전설 보석을 쓰기 때문에 올 그대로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이거 강인함 챙기시려면은 요것만 바꾸시면 돼요. 재감 챙기시려면은 민병대 쓰시면 되고, 헬퍼는 똑같습니다. 이 번, 삼 번 마우스 좌클릭 백으로 세팅하시면 됩니다. 삼 번은 빼도 되겠죠? 오라여가지고. 음, 가보겠습니다.